오재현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주도 서귀포항에 위치한 새섬이라고 합니다. 새섬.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제주의 멋진 바다 풍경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Let's go! 큐!
석양.
위로 올라갈까요?
네.
네, 여러분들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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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제주도에 오시면은 꼭 한번 서귀포항에 오셔서 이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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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어라, 어라, 라라라라라라라. 와, 정말 멋있다. 와, 멋있다. 와, 정말 멋있다. 와, 여러분들, 노을이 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이나요, 영상에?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름다운 제주 서귀포항입니다. 여기는 천지연 폭포도 있고요. 서귀포 잠수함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가면은 서귀포 올레시장도 있습니다. 네, 가시죠. 파도 소리가 찰랑찰랑.
와, 불 들어온다. 조명이에요. 와, 조명이 색깔이 바뀌고 있어요. 보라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아, 가슴이 빵 뚫려요. 와, 배다. 배도 있고. 여러분들 바다를 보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아, 바다 멍 때리세요. 와, 노을이 안 지네?
저기 지잖아.
저?
저 빨갛잖아.
아, 빨갛게? 영상에 나와?
어.
오. 여러분들 지금 노을이 지고 있는데 아직 빨갛지는 않나 봐.
빨개.
빨개? 오, 빨개? 영상에 다 나오나요?
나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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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만적이야.
보입니까?
네. 아, 바다만 보고 있어도 힐링이 돼요. 파도 소리 찰랑찰랑거리고, 여러분들 연인과 친구와 함께 제주도 한번 꼭 오시기 바랍니다. 뭐 필리핀이나 일본이나 뭐 태국이나 뭐 다 좋아요. 하지만은 우리나라 사람이면은 꼭 한번 제주도 여행, 물론 오셨겠지만은 자주 오셔서 이 멋진 푸른 바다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와, 땡!
거의 반은 졌습니다.
반은 졌어요? 더 기다려야 돼? 붉게 이렇게 빨갛게 해야 되는데 빨갛게 안 돼?